오늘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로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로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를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 사람의 끝에, 끝이 되며 뭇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두 번째 수난 예고를 담고 있습니다. 어, 두 번 수난당한다는 것이 아니라 이 수난 예고가 두 번째라는 의미입니다. 그, 그 수난 예고가 오늘 삼십일 절에 나타나는데요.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라는 표현입니다. 어, 먼저 수난 예고는 앞선 팔 장에 있었습니다. 그때와 오늘 본문이 다른 것은 이 팔 장에는 먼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라고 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는 점이 다릅니다. 특정 인물이 있었는데 지금은 보시면은 어떤 일반화, 일반적인 사람들로 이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이죠. 어, 예수님은 사실은 사람들을 만드신 창조주시고 그리고 어, 사람들을 통치하는 권위를 가지신 왕이십니다. 그런데 어, 이 왕이신 예수님께서, 인자이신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손에 넘겨진다라는 이 표현은 통치하시는 분이 통치의 대상에게 통제가 되는, 그야말로 조금은 아이러니한 상황을 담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완전한 승리는 어, 참으로 어, 어떻게 본다면 세상의 관점에서 매우 신기한 표현이겠지만은 왕이신 예수님께서 당하여야 하는 핍박, 고난, 그리고 죽음이라는 그 중심에서 시작된다는 복음의 메시지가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 넘겨짐을 허락하십니다. 넘겨진다. 우리가 이러한 동사를 두고 신적 수동태라고 합니다. 이 넘겨지다라는 건데 스스로 넘겨짐을 당하는 것이죠. 이 넘겨짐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리고 사람들의 손에 의해 넘겨지게 된다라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이 넘겨주다라는 단어, 파라디도미라는 단어인데요. 마가복음에서 이 단어가 처음 등장하는 것이 언제냐면 바로 세례 요한이 최후를 당할 때, 곧 세례 요한의 최후를 묘사할 때 사용됩니다. 바로 일 장 십사 절에 있는데요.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라고 할 때, 이때 잡힌 후라는 이 넘겨주다라는 표현인데요. 이 단어가 어, 예수님께서 지금 이 수난을 당하실 것을 말씀하는 그 시점에서 다시 이 단어 파라디돔이라는 단어가 나타난 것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서 갈 길을 예비하였고 이제 주님께서 세례 요한이 예비한 그 길을 걸어가시게 된다라는 것을 마가복음이 매우 의도적으로 이 마가가 기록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시작이 지금 어디에서 이 이야기가 되고 있냐면 삼십 절 보십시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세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이 표현은요, 사실은 길에서 이어진 이야기죠. 길입니다. 오늘 표현에 마치 이 시작이 길을 걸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이제 넘겨지는 길을 걸어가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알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참된 그 메시아라는 개념이 그들의 마음에 사로잡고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본다면 음, 메시아에 대한 이해도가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의도적으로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다라고 느껴질 만큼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들에 대해 마가가 삼십이 절에 이렇게 기술하지 않습니까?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그들이 두려웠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수난당하는 그 길을 걸어가는 것도 두렵고 그들 또한 그 길을 걸어야 한다라는 그것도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그들이 이해 못하고자 한 것이 아니라 이해를 하고 싶어 하지 않은 것은 아닌가, 외면하고 싶었던 것은 아닌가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그들은 이어 가버나움 집에 도착합니다. 아마도 이 집은 베드로의 집이 아니었을까 추측이 됩니다. 마가복음에서 집은 어떻습니까? 종종 우리 주님께서 무엇을 가르치는 장소, 어, 그리고 제자들은 배움의 장소로 이 집이 사용되곤 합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질문을 하시죠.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물론 예수님께서 지금 이 토론을 모르셔서 질문하지는 않으셨겠죠. 그럼에도 너희가 길에서 무엇을 토론하였느냐라는 질문으로 가르침을 시작하신 데에는 적어도 제자들 스스로 그들이 무슨 대화를 했던가 돌아보게 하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제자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침묵으로 일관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 이유가 삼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지요. 왜 이들이 예수님의 수난 예언 뒤에 도대체 누가 크냐라고 쟁론했을까라는 질문이 듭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어, 외면하고 여전히 자신들이 생각하는 메시아에 대한 이해들로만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적들과 싸워 승리하는 왕을 기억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유대인들로서 자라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후에 예수님께서 왕이 되신다면 우리 중에 누가 더 큰 권력을 얻게 될까? 서열을 정하는 다툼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참으로 안타깝기 그지없는 상황이죠. 먼저 있었던 팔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에서 수난 예고를 하시면서 그들이 살아가야 하는 길은 자기 부인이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들은 자기를 부인하기는커녕 자기 이야기, 자신의 생각만 말하고자 하는 자기 주장만 가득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열두를 불러 앉게 하시고 말씀으로 가르침을 시작하시죠. 제자의 삶의 자리는 첫째를 바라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과 섬김이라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다. 이는 지금도 그렇지만 과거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그 당시에는 굉장히 혁명적인, 그야말로 혁명적인 말씀입니다. 심지어 사회적으로 아무런 권리를 가지고 있지 않았던, 그래서 사람의 수를 셀 때 계수조차 되지 않았던 어린 아이를 예수님께서 중심에 세우시고 그 품에 안으시고 그 아이를 내세우는 장면이 기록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야말로 제일 힘도 없고 미천한 자를 받아들이는 이 일이 바로 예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영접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그들의 눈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으로 이끄는 일을 넘어서서 지금 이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다스림에 들어온 공동체의 바른 모습이 무엇인가까지 지금 나아가는 것이죠. 우리의 눈에 보기에 힘이 없는 자, 작은 자를 환영하며 맞이하는 공동체. 바른 공동체는 높은 곳을 지향해서 나아가는 공동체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보이셨듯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내려오는 공동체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연약한 자가 누구인지를 발견하고 그들에게 다가가는 모습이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실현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는 올 한 해 청년 이 부의 주제를 새롭게 도약하는 청년 이 부라고 정했습니다. 그리고 한 해를 시작하며 목자들과 임원들을 불고 우리 부장 집사님과 함께 리더 모임을 할 때에 도약은, 새롭게 도약한다는 것은 새로운 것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대로 도약하는 것. 그래서 도약이라는 것은 높은 곳이 아니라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것.
우리 청년 이부 안에 소외되고 연약하고 그동안 공동체와 어울리지 못했고 외면받았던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한 해, 그것이 새롭게 도약하는 청년 이부의 참뜻입니다 라고 저의 어떤 목회 방향을, 올 한 해 이 청년 이부 목회 방향을 전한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지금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어야 할 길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그리고 이해하려 하지도 않고 지금 이 제자들은 걸어가고 있지요. 그들이 추구하는 삶이란 적어도 참된 스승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는 그 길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첫째가 되기를 원하는 자에게 마지막과 섬김이라는 낮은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희생과 섬김이 하나님 나라의 핵심 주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째가 되기 위해서 마지막과 섬김이라는 낮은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참된 첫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이신 낮아짐과 섬김의 모습이 우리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져야 하는 마음가짐이라는 것입니다. 첫째가 되기 위해서 내가 섬기는 것이 아니라 첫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섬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길을 걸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도 예수님께서 고난과 핍박의 길을 걸어야 한다고 말씀하실 때 이해를 못하거나 외면하고 있을 때가 너무나도 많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가 계속 높은 자가 되고 싶은 마음 때문에 진리의 말씀을 외면하려고 하지는 않았던가라고 돌아보아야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걸어가자고 하신 그 길이 나에게는 너무나도 가혹하게 느껴져서 외면하고 멀리하고 싶었던 것은 아니었던가. 부름받아 나서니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라고 찬양하면서 정작 그 어디든지가 내가 생각하는 어디든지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이 제자들의 모습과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전혀 다른 바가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성도님들, 연약한 자에게 관심을 잃어가는 교회는 진리의 말씀에 대한 분별력을 잃어버린 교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연약한 자를 예수님, 연약한 자를 예수님이 맞이하였듯이 연약한 자를 맞이하는 교회가 진리의 교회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논리를 따라서 첫째들을 맞이할 것이 아니라 낮고 천한 자들을 섬기기 위해서 낮아짐으로 그들에게 다가가야 되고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따라 섬기는 마지막 자리로 들어가야 합니다. 상석을 차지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우리보다 연약한 자를 상석에 앉히는 신앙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음, 영광을 바라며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주께서 이루신 영광에서 시작해서 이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우리의 고난이 영광의 길이라는 것은 이미 예수님께서 영광으로 완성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낮은 자의 자리를 선호해야 되고 낮은 자의 자리를 찾아가야 하고 연약하고 소외된 자를 외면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어떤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여전히 변함이 없고 우리의 마음에 여전히 첫째가 되고 싶어하고 우리의 마음에 여전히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에는 관심이 없고 나는 고난당하고 싶지 않고 나는 복음대로 살고 싶지가 않으면서 나의 권리만 말하고 내가 유익만 가져오기를 원하는 삶은 아니었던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 가운데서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연약한 자에게 마음을 쏟고 십자가의 길, 그 고난의 길을 내가 주님 언제든지 주께서 가라 하시면 걸어가겠노라. 우리는 연약하오니 성령께서 우리에게 다시금 이렇게 말씀하여 주시고 변화시켜 주옵소서. 우리에게 이러한 믿음의 기도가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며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과 사랑의 모습을 우리가 닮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는지 열어주셨는데 그 생명의 길을 함께 걸어가면서도 오히려 사망의 길을 걷고자 하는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우리는 높은 자리에 앉고 싶어하고 여전히 내 생각이 우선이 되어야 하는 어리석은 존재임을 다시금 깨닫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섬기시며 낮아지신 모습을 기억하고 더욱 낮고 천한 자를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나보다 강한 자에게 굴복하는 세상의 가르침이 아니라 연약하고 가지지 못한 자에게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주께 하듯 헌신하며 섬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삼일절로 민족의 아픔이 있었던 과거의 일들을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여전히 마음의 아픔이 치유되지 않은 자들, 마음의 아픔이 치유되지 않았는데 억지로 그것을 강요하여서 분열을 일으키는 자들, 여전히 반성하지 아니하고 돌아보며 회개하지 않는 자들, 여전히 자기의 생각들만 가득 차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이들이 우리나라 안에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고통당한 자를 위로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신 하나님께서 그 오랜 시간 동안 아픔을 가지고 살아오셨을 모든 분들을 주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더 이상 세계 모든 나라에 우리와 같은 아픔을 겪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전쟁을 멈춰 주시고 모든 아픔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평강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잘못을 시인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또한 잘못을 고백할 때에 그들의 잘못을 아름답게 받아서 용서할 수 있는 너그러운 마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위로하시고 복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 또한 위로와 복을 흘려보내는, 사랑을 흘려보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운전하는 모든 성도들의 운전대를 붙잡으시고 들어가거나 나가거나 복을 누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해 드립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